아깝다. 찍었죠? 아, 성공입니다. 네, 40대가 되었군요. 자, 송세호. 와, 멋지죠? 아, 됐습니다.
격려해주고 계십니다.
네, 수원시장님이시죠? 오양현 경기도 족구협회장. 애터미.
자, 4쿼터입니다. 4쿼터 40대.
아, 좋네요. 넘어차기 페인트. 네. 아, 권예성은 자기 자리로 잘 돌아갔고, 이제 김학민은 쫓아 도와주지 못했어요. 그리고 최호진도 못 잡았습니다. 노련하네요. 박동영 선수 40대부가 뭐 일반부 같아요. 상당히 족구 수준이 올라갔습니다. 40대부. 아, 이걸 살리죠. 최선을 다합니다. 네. 누가 이길지 저는 모르겠습니다. 같이 지켜보시죠. 제가 1번 업로드 약속드립니다. 해가 뜹니다. 호랑이 장가가는 날 득점 좋아요. 리플레이 갑니다. 이 해가 뜹니다. 호랑이 장가가는 날 득점 좋아요. 이거는 못 잡네요. 투바운드. 네. 쳐도 쳐도 안 뚫리니 요번에 페인트로 똑 들어갔습니다. 박동영. 네, 한상훈 선수 빠르지는 않네요. 네. 아, 무섭네. 죽음의 사자. 네, 44. 그리고 행운의 사자 77. 아, 멋진 시그니처 모델 득점입니다. 오, 페이크에 저도 눈이 쏠렸는데 상대 선수도 그랬나요? 오, 장풍을 썼나요? 네, 멋진 폼 득점까지 세트 포인트 10점. 시그널 넘어간다. 아, 좋네요. 네, 공격수가 김연타를 도와주러 들어왔고 좌수비는 본인 각대로 갔으나 그 사이를 뚫래요. 박동영. 아마 40대부 초반일 것 같아요. 많아야 43. 박동영.
41 맞죠? 40대 초반. 네, 41의 박동영 선수. 루키군요. 아, 이러므로써 1세트 15대 11로 용인 신갈이 이깁니다. 2세트 계속 가시죠.
자, 다시 한번 코트 배정합니다. 7코트입니다. 자, 50대부 본선 12강입니다. 시흥 레스트 홍청 7코트. 자, 8코트입니다. 한스탑이 용인족구단.
코트로 출전하세요.
자, 공이 굴러 들어가고, 자, 2세트 이어서 갑니다. 헤딩으로. 그러나 실점. 네, 박동영 또 기분 좋게 앞서 나갑니다. 1대 0. 최병철 우수비의 안축 언더 서브. 낮고 빠르게. 자, 부심이 점수를 넘기는 사이에 잠시 쉬고 있습니다. 네. 자, 됐습니다. 세팅됐고 서브.
자, 식당에서 알립니다. 13시 10분까지 식당 운영하시답니다. 식사 안 하신 분들은 지금 즉시 식당으로 가셔서 식사하시기 바랍니다.
자, 권예성 너무 차기. 아, 좋네요. 들어갔습니다. 자, 이호영의 서브. 리시브. 오, 다시 한번 시그니처 폼 멋진데 이번에는 득점하지 못했고, 자, 세타가 초구 잡아줍니다. 권예성 높게 띄우고 다이렉트로 비빕니다. 날려주면 좋으련만. 아, 날려줬네요. 맞습니다. 득점. 네, 저도 세타를 합니다만 웬만큼 리시브가 오면 날려주고 싶어요. 네. 예, 3바운드, 투터치 3바운드를 했을 때 득점 확률도 높아지고 우리 시청자들도 관심을 더 끕니다. 왜? 속도가 빠르거든요. 제가 말을 빠르게 하면은 집중이 더 되지 않습니까? 뭐 그런 위치죠. 우리 족구가 좀 느릿느릿한 느낌이 있어요. 저는 춤추듯이 보기 좋지만 일반인들이 볼 때는 느리됩니다. 족구가. 와우! 아케! 왼발을 꺾으면서 잘 넣었습니다. 아, 팀 좋네요. 조직력. 너무 차기. 아, 뭐 세타가 초구를 다 잡아주네요.
이것도 넘어차기. 아, 최우진에 다 걸리고. 권예성 요번에는 붙어줬죠? 살짝 꺾기. 아, 멋진 넘어차기 페인트 연타가 성공하면서 네, 4대1입니다. 4대1. 2세트는 네, 쏘디엔 데블스 리드. 자, A킥 하나 가나요? 아, 안 갔습니다. 네, 쏘디엔 데블스 선수와 촬영자를 속이는 한상훈의 공격이었습니다. 2점. 2대4. 그리고 한상훈 서브. 아, 좋네요. 서브 득점. 2점이 없어졌습니다만 멋진 서브였습니다. 네트를 맞추면서 네, 회전이 상당히 걸렸죠. 자, 3대4로 따라붙습니다. 이번엔 길게. 오, 회전까지 먹어요. 아, 완전히 흔들었죠. 이야, 요번에는 이후영 자수비의 낮고 빠른 멋진 리시버 토스, 김현수 세터의 토스, 박종영 선수 득점까지. 아, 3박자가 맞네요. 데블스. 그리고 박종영 공격수가 서브를 넣습니다. 살짝 연타. 와우, 세터의 수비력. 아, 끌리네요. 아, 초구, 2구 중요하죠. 이제 초구는 어쨌든 잘했고 2구가 좀 부정확했어요. 공격은 저 공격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고 범실, 실점. 자, 4대5로 한 점 아직 뒤지고 있는 신갈의 서브. 최우진. 리시브 그림 같았다. 만들어줬죠. 다이렉트 하나 갑니다. 네, 저도 이거 예측했는데 여러분은 예측했나요? 아, 넘어차기. 네, A코스로 잘 갔습니다. 세타 맞췄죠? 자, 2점 앞서 나갑니다. 6대4. 이게 많이 보다 보면 이걸 차면 좋겠다라고 예측이 될 때가 있어요. 기본적으로 리시버들이 좋습니다. 네. 이게 기본 폼들도 좋고 기본기도 좋고.
세타들도 좋고요. 공격수는 뛰어나고, 이 세타 수비 보세요. 자수비가 띄우기 좋게끔 만들어줍니다. 나이스! 아하! 1, 2 최선을 다한 플레이. 3은 도와주기 힘든 곳으로 공이 왔습니다. 5대6, 6대5. 아, 좋네요. 아니, 왜 14강에서 만났어요? 이제 저는 좋습니다. 빨리 촬영하니까. 하지만 우리 시청자들은 결승에서 볼 법한 플레이를 14강에서 보시고 계십니다. 형 있어. 안상훈. 아. 자, 뛰어가서 투. 빼주고. 나이스. 딱 서죠. 전문 세타. 이번에는 힘으로 한번. 센볼들은 잘 받아요. 아, 쳤네요. 자, 리플레이 갑니다. 아, 좋네요. 박동현. 아. <laughs> 체력 소모가 많겠어요. 41랍니다. 우리 40대. 네, 넘어차기가 결승까지 갈 때는 힘들어요, 사실. 아, 네. 서브 반칙이죠. 로테이션이 어긋났나 봅니다. 네. 부르죠, 심판을. 가지고 와라. 이제 태블릿을 가지고 가서 확인을 합니다. 이제 이때 우리 심판님들을 크게 비춰주는 센스. 이런 분들이 고생하십니다. 심판님들이 계시기에 우리는 족구를 네. 이제 심판들은 최선을 다해서 보시고, 어머! 했습니다. 어머. 심판들은 최선을 다해서 보시고, 그 선수들은 게임만 즐기면 됩니다. 판정은 심판목. 네. 합의심 제도가 있기 때문에 따라야 합니다. 네. 이게 AI, VAR이 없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서 보시는 심판, 설령 오심이 나더라도 따르는 게 우리의 신사적인 스포츠 족구의 기본 개념이죠. 네, 여러분 고생하는 심판에게 좋은 말씀 한마디 해줍시다. 자, 이우영 자수비 무빙 리시브 아주 좋았고, 김학민 우수비의 리시브도 아주 좋았고, 자, 이거는 못 잡죠. 네, 자, 리플레이 다시 갑니다.
자, 이거는 못 잡. 한상훈 뛰어나네. 네, 패션도 멋지죠. 특수 제작 유니폼 부탁드립니다. 아, 저게 뭔가요? 씨름도 아니고. <laughs> 네, 특전사 출신. 나는 몸매 하체에 자신이 있다. 네. 한상훈. 자, 수비해라 한상훈. 아, 자, 수비가. 공격해라 한상훈. 좋죠. A킥 아닙니다. 네, 반대로 B킥을 노렸습니다. 멋지네요. 아유, 크게 클로즈업하기가 민망한데요. 네. <laughs> 최선을 다하고 항상 긍정 마인드로 족구하는 한상훈 선수였습니다. 자, 작전 타임으로 끊어가죠. 쏘디엔데블스. 네, 역사와 문화의 도시 수원입니다. 네, 정조시대에 건축된 화성, 수원 화성기. 네, 정약용 쌤이 제도하고 제작했다고 합니다. 그 수원 화성을 기리는 수원 화성기 대회가 이곳, 네, 수원 아니죠. 화성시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네, 3년 전까지는 수원 경기대학교 마사토 구장에서 대회가 열렸다면 지금은 화성에 있는 화산체육공원 내 족구 특설코트 잔디입니다. 그리고 바운드도 안 되고 아주 좋더라고요. 이제 저는 수비입니다. 수비 입장에서는 상당히 좋았는데 공격수들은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송세우 선수는 이렇게 깊은 잔디도 좋아하더군요. 비비고 놓고 당기고 밀고 하다가 한 번씩 때려주고. 네. 그 경기도 3세트 많은 시청 바랍니다. 상당히 잘 찍었고 멘트는 별로지만 송세우의 실력은 상당히 뛰어납니다. 네, 지금은 14강 신갈대 쏘디엔데블스의 경기입니다. 이제 족구도 재밌게 잘하면 이렇게 후원을 받고, 우리 스포션 은공처럼 스포션사에서 후원을 받죠. 쏘디엔 데블스는 소디엔에서 아마 후원을 받을 겁니다. 아, 좋네요. 안깍 성공입니다. 찍히네요. 인.
네, 아까도 심판님 말씀했지만 이렇게 젊으신 분이, 네, 50대 아니죠. 네, 50대 이하입니다. 젊은 심판님이 본인 족구는 안 하시고 이렇게 열심히 심판을 해주시는데 악플 삼가합시다. 뭐 심판이 설사 우심이 나더라도 여러분이 심판 봐보세요. 못 봅니다. 순간적으로 얼마나 빠른데요, 공이. 그래서 최선을 다하는 심판님들께 응원을 해야 됩니다. 네, 절대 악플 달면 안 되고요. 저는 그렇게 느낍니다. 리시브 흔들었죠. 그러나 토스워크로 커버하고 좋아 좋아. 붙은 볼, 아, 득점입니다. 네, 리시브가 덜 좋아도 최우진이라는 멋진 세터가 있기 때문에 득점이 됩니다. 신갈 강팀이네요. 야, 신갈이 제가 처음 찍은 게 평택 슈퍼 오닝배 때인데 그때는 아쉽게 준우승했어요. 백신의 여주 족구단에게 졌는데 오늘 여주가 안 나왔어요. 네, 여주가 수원에 안 나왔습니다. 왼발 센터로 줬죠. 센터에서 A쪽으로 주고 A쪽에서 A 공격. 와, 그러나 최우진을 뚫지는 못했어요. 오케이. 하, 전문 우수비 왼발잡이죠. 오른발이 약간 약했네요. 아, 잘 꺾어서 A킥 잘 찼습니다. 네, 한상훈. 그리고 서브. 이번에는 자수비 쪽으로 리시브 갖고 날려주고 다이렉트가 나갑니다. 부심님! 아유, 작전 타임. 네, 점수판이 희걸씨 점수판 약간만 해달라고. 촬영 11대 8. 부심님! 부심! 예, 11대 8입니다. 보면은 더 좋은데, 네, 11대 8. 네, 이렇게 앉아서 쉬는 거 좋아요. 네. 쏘디엔데블스 이렇게 앉아서 쉬는 거 휴식. 네, 자수비만 앉아서 쉬고 있네요. 네, 선수 교체합니다.
2코트 B 4조 1위 광교 A 2 권선중앙입니다.
박동현 공격수가 나가고 차원열 공격수가 들어왔습니다.
경쟁합니다.
2점.
와우, 네트 보고 했는데 정말 와.
자, 1부 반대 1부 본선 조추첨 하겠습니다. 각자 1위 팀 본선 진행구역으로 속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웃! 네, 습도가 높고 오늘 기온이 30도입니다. 무지 덥죠. 지난주보다 더 더워요. 와우! 아웃이 되네요. 네. 10대 9, 아 10대 12. 네, 김현식 세터의 서브. 네, 기회 왔죠. Good 토스. 아깝다. 어쩔 수 없습니다. 이거 심판대로. 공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제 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laughs> 유머죠, 유머. 네, 잘 줬습니다. 이렇게 웃으면서 할 수 있는 거 얼마나 좋습니까? 아, 네. 네. 자, 12대 10으로 앞서고 있습니다. 아우. 아, 넘어가지 않았어요. 11대 12. 자, 타이머로 끊습니다. 네. 예, 지고 있을 때는 분위기가 이제 쫓아오니까 이기고 있지만 타이머로 한 박자 쉬어갑니다.
우리 거
자, 12대 12가 됩니다.
네, 게임 포인트가 됩니다. 게임 포인트. 아웃이 되네요. 아, 14대 14. 자, 한 개죠. 14대 14. 세트 포인트이자 게임 포인트. 자, 한 점. 네, 끝납니다. 네, 8강 진출 용인 족구단. 어유, 네, 듀스가 있습니다. 우리 수원화성기 15대 14 게임 포인트 신갈. 와우, 다시 듀스. 자, 공격수가 서브를 넣죠. 나가네요. 네, 세트 포인트 소디앤 데블.
자, 코트 배정하겠습니다. 1코트입니다. 자, 반대 1부입니다. 1코트 수원 메탕 광교 2, 2코트 만석 B 꽃매 B, 만석 꽃매 B팀. 자, 3코트입니다. 본산중앙 광교 B, 4코트 사마물류, 4코트 사마물류 배투 꽃매 A팀입니다.
자, 다시 듀스입니다. 16대 16. 네, 기회 옵니다. 아, 공 다룰 줄 아네요. 네트는 우리 편. 아, 우리 편 아니네요. 17대 16. 서브 높게. 네, 게임 포인트를 다시 만듭니다. 자, 두 점 남았죠. 두 점. 아, 두 점 먼저 내는 팀이 무조건 이깁니다. 족구는 상한 19점. 네, 전국대. 전국 40대 무.
와, 좋네요. 자, 수비 높게 띄워주고 또 세타 토스력까지. 그리고 네, 우수비도 잘 잡았습니다. 멀다 멀다. 이야, 네트는 우리 편 쏘디엔 편이었군요. 세트 포인트 18대 17. 자, 신갈은 2점, 쏘디엔은 1점. 득점입니다. 마지막 한 점. 자, 한 점입니다. 마지막 점수. 우와, 이걸 넣네요. 공격수가 쫓아갔으나 네, 3세트 갑니다. 와우. 공격수 교체 성공. 네, 쏘디엔 데블스. 그리고 용인 신갈. 자, 결승입니다. 수원 화성기. 네, 2025 제20회 수원 화성기 초청 40대부 결승전 미르대 고덕 4강이랍니다. 4강 미르대 고덕.